안녕하세요. 이지물리학의 김종태입니다. 자, 오늘은 역학적 에너지 네 번째 시간으로 자, 마지막 시간인데, 자, 이 단원이 여러분들 어려운 건 다 아시죠? 그래서 마지막 시간인 만큼 좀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다뤄볼 텐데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한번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사 다시 십구 번 볼게요. 자, 사 다시 십구 번 현재 지금 빗면에다가 두 물체에다가 실이 끊어지는 상황까지 굉장히 복잡한 상황인데, 보기에 주어진 조건, 힌트를 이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지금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이 음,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이 나와 있네요. 자, 그 값이 삼분의 일 엠지디라고 주어졌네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보기에서 지금 Q를 통과하는 순간 B의 운동 에너지를 물었는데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은 증가한 A의 역학적 에너지를 주어졌으니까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려면은 감소한 B의 역학적 에너지와 증가한 A의 역학적 에너지 두 개가 같아야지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걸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그래서 B의 역학적 에너지의 전체 감소량과 같다. 자, 그래서 현재 A가 D만큼 올라갔으니까 B는 D만큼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B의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디만큼 감소하겠죠. 자, 그래서 전체 역학적 에너지의 감소량은, 자, 포텐셜 에너지는 이만큼 감소했고 운동 에너지는 이만큼 증가할 테니까 증가한 B의 운동 에너지를 이 포텐셜 에너지에서 뺀 값이 바로 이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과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하게 된다면은 증가한 B의 운동 에너지는 삼분의 이 엠지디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가속도를 물었는데, 자, 선생님이 가속도 찾을 때 좀 고민이 됐었는데, 자, 가장 빨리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우리 구한 값, 이 B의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운동 에너지는 뭐와 같죠? 그렇죠. 알짜힘이 한 일과 같다. 그래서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을 에프비라고 했을 때 에프비 곱하기 이동한 거리 D, 요 값이 바로 B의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 삼분의 이 엠지디가 되면서 B의 R자 힘이 우리가 바로 삼분의 이 엠지라는 걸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고, 자, B의 질량이 M이니까 바로 R자 힘이 F는 엠에이이기 때문에 A 가속도가 삼분의 이 G라는 걸 우리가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가속도 구하는 과정이 어, 기존에 나와 있던 방법은 아닌데 여러분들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해요. 자, 그래서 니은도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어, 기역. 삼분의 이 엠지니까 어, 기역 틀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 디귿. A의 질량은 사분의 일 엠이다. 자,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두 번째 조건이 나왔는데 가속도가 같대요. 즉 A의 가속도의 크기가 가의 상황과 나의 상황에서 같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운동 방정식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상황의 가속도. 우리가 가속도 이미 구했죠. 삼분의 이 지. 그래서 삼분의 이 지인 이 가속도 A는 전체 M분의, 자, A의 질량 엠에이 플러스 B의 질량 M분의 전체 R자 힘 엠지 빼기, 즉 A의 빗면 아래로 작용하는 힘을 우리가 F-라고 할게요. 그래서 F-. 자, 요렇게 식을 하나 운동방정식, 가의 상황을 운동방정식으로 나타내봤고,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나의 상황을 운동방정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A를 볼게요. 자, A는 현재 실이 끊어졌으니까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는 이 F-, 빗면으로 작용하는 이 힘밖에 없겠죠. 그래서 F-는 A의 질량 엠에이 곱하기 가속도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가속도가 삼분의 이 지니까 F-는 엠에이 삼분의 이 지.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렇게 구한 이 F- 값을 우리가 첫 번째 상황의 운동 방정식에 넣고 풀면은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찾고자 하는 A의 질량이 엠에이가 아마 사분의 일 엠이 나오시는 걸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디귿은 음, 맞는 표현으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현재 지금 빗면과 그 다음에 운동 방정식, 그 다음에 가속도, 우리가 여러 가지의 이론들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여러분들 조금 까다로운 문제니까 꼭 복습해서 정리할 수 있도록 부탁할게요. 자, 이상 사 다시 십구 번이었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 번 세 개의 물체가 중간에 끊어진 상황인데 문제가 복잡해 보이지만 문제를 풀기는 되게 간단해요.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현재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세 개의 물체가 이렇게 가속도로 움직이다가 현재 에이비 사이가 끊어진 상황이라서 그 다음부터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아마 비씨가 올라가면서 속도가 줄어든 다음에 멈춘 다음에 다시 이렇게 뒤로 돌아오겠죠.
자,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중요한 상황은 비씨가 현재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함께 속도가 줄어든다는 거, 즉 속력이 줄어든다는 거. 자, 그거 우리 한번 체크하고 속력이 줄어든다는 거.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가속도의 크기를 물었는데, 자, 현재 A는 줄이 끊어진 상태로 그대로 아래로 자유낙하하기 때문에 가속도가 G가 되겠고, 그 다음에 B와 C는 현재 두 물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두 물체의 가속도는 전체를 하나로 봤을 때, 자, 가속도는 전체 질량 삼 엠분의 전체 힘은 아래로 엠지가 작용하겠죠. C의 중력이. 그래서 가속도가 삼분의 G가 되겠죠. 가속도의 크기가. 자, 그렇다면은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의 세 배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C의 역학적 에너지를 물었는데, 현재 지금 C는 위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속력은 감소하고 그렇다면 운동에너지는 줄어들고 위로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하죠. 자, 그래서 C를 봤을 때 운동에너지는 현재 줄어들고 포텐셜 에너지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C의 역학적 에너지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C와 연결된 B를 이용할게요. 그래서 C와 연결된 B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가 바로 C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이랑 같기 때문에. 자, 그래서 B를 한번 살펴보면은 B는 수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포텐셜 에너지 변화가 없죠. 그 대신에 속력이 줄고 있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감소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B는 어떻죠? 역학적 에너지가 그렇죠. 감소하고 있죠. 그러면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전체 합이 보존돼야 되니까 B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C의 역학적 에너지는 그렇죠. 어떻게 돼야 되죠? 증가해야 되죠. 그래서 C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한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디귿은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걸 그대로 정리한 내용이네요. 자, 그래서 B의 운동에너지 감소량, B의 운동에너지 감소량이 바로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이고 그 값은 바로 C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디귿은 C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 아니라 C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다고 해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다시 이십 번 문제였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일 번. 자, 세 개의 물체를 이번에는 시간 속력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주고 있는데, 자, 보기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C의 운동 방향을 물었는데 일 초일 때와 삼 초일 때. 자, 현재 B와 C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현재 그래프를 보면은 B와 일 초일 때, 삼 초일 때 B의 운동 방향이 일 초일 때는 왼쪽으로 속력이 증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삼 초일 때는 현재 속력이 감소하고 있으면서 운동 방향은 그대로죠. 운동 방향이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속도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죠. 현재 지금 속도가 일 초일 때, 삼 초일 때 둘 다 현재 플러스 오이기 때문에 운동 방향은 그대로고, 일 초일 때는 속력이 현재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 초일 때는 속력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질량을 물었는데 이제 A와 C의, 자, A의 질량은 우리가 엠에이, C의 질량은 우리가 엠씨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제 질량을 찾기 위해서 운동 방정식을 한번 이용해 봐야 될 텐데, 자, 운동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주어지는 힌트가 있죠. 바로 뭐죠? 그렇죠. 그래서 시간 속도 그래프니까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바로 가속도라는 걸 주고 있죠. 자, 그래서 현재 일 초, 이 초일 때는 가속도가 플러스 오 값이고, 그 다음에 이에서 삼 초일 때는 가속도가 마이너스 오라는 걸 현재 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그걸 한번 그대로 이용해 보자면은, 자, 실이 끊어지기 전 상황에서는 세 물체가 같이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세 물체가 같이 운동하니까 가속도 A는 전체 질량 엠에이 플러스 M 플러스 엠씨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전체 알짜 힘은, 자, 이쪽 방향을 플러스라고 했을 때 엠에이지 마이너스 엠씨지, 즉 G를 중력가속도 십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십으로 표현할게요. 그 다음에 십 엠씨 이렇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이제 실이 끊어진 상황에서 B의 가속도니까 그때 마이너스가 오. 자, 현재 지금 우리가 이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는데, 자, 일로 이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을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쪽 방향을 플러스로 잡을게요. 뭐 상관없는데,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풀어보면은, 자, 가속도 A 다시는, 자, 두 개가 같이 움직이니까 현재 M 플러스 엠씨분의, 그 다음에 전체 알짜 힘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엠씨지, 즉 십 엠씨가 되는데, 현재 우리가 이쪽 방향이 플러스로 잡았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값이 되고 요 값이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위에 값이 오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현재 문제에서 주어, 주어, 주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식을 여러분들이 연립해서 풀게 되면은 바로 우리 A의 질량과 그 다음에 C의 질량의 관계가 아마 구해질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값은 음, 선생님이 구한 값이 사 엠씨가 아마 나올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꼭 한번 연립해서 풀어보세요. 자, 그래서 니은 A의 질량은 C의 네 배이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C의 역학적 에너지 삼 초일 때 이 초일 때 물었는데, 자, 좀 전에 푼 문제하고 같은 방식으로 풀어볼 텐데, 현재 C는 위로 올라가면서 현재 실이 끊어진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서 아마 속력이 감소할 거예요. 속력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고 위로 올라가면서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하니까 역학적 에너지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즉 이에서 삼 초 동안에. 자, 그래서 B를 이용하면 되죠. 자, 그래서 B를 보면은 B는 포텐셜 에너지는 그대로인데 운동 에너지가 현재 속력이 줄면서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고 있죠. 자, 그래서 B의 운동 에너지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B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체 줄어든다는 얘기죠. 자, 그럼 B의 역학적 에너지가 줄면은 같이 연결된 C의 역학적 에너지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증가해야 되죠. 그래서 C의 역학적 에너지는 계속해서 증가하기 때문에 삼 초일 때가 이 초일 때보다 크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 디귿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들 반복돼서 나오는 게 뭐냐면은 현재 C의 어떠한 상황에 두 개가 연결된 상황에서 한쪽에 연결된 얘가 올라가면서 운동 에너지는 줄어들고 위치 에너지는, 아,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하면서 이 C에 연결된 역학적 에너지를 묻는 문제가 있는데 얘를 직접적으로 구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그렇죠. 같이 연결된 이 B의 어떠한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으로 이 같이 연결된 얘의 C의 역학적 에너지를 묻는 그런 표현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정리해서 복습할, 복습할 수 있도록 부탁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 다시 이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사 다시 이십이 번 문제 선생님이 봤을 때 가장 어려운 문제면서 선생님도 이 문제 풀면서 너무 힘들었고 너무 머리 아파가지고 주말 내내 좀 힘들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수능에 어떤 문제가 나올지 우리가 모르니까 여러분들 힘들더라도 선생님하고 한번 천천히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현재 문제가 양쪽에 다 빗면인 상황이고 중간에 끊어진 상황에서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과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의 비를 묻고 있네요. 자, 문제에 현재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먼저 운동 방정식 한번 세워볼게요. 자, 가 상황이 현재 정지하고 있으니까 A의 운동 방정식 한번 세워보면은 A는 지금 아래쪽으로 빗면 아래로 작용하는 힘을 우리가 에프에이라고 했을 때 에프에이 마이너스 반대로 작용하는 P의 장력, 이 값이 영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에프에이는 티피라는 식을 하나 세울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 B를 볼게요. 자, B는 아래로 작용하는 힘을, 빗면 아래로 작용하는 힘을 에프비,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실의 장력 티피는 정지하고 있으니까 반대로 작용하는 실의 장력인 Q 이렇게 되겠네요.
자, 현재 이 상황에서 문제의 지금 조건이 이 Q에 작용하는 실의 장력이 P에 작용하는 장력의 세 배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그걸 대입하면은, 자, 이렇게 대입하면은 에프비는 이티피가 되면서 우리가 뭘 구할 수가 있냐면은 빗면 아래로 작용하고 있는 A와 B의 힘이 일 대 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요게 주어지는 조건이 뭘 주고 있냐면은 빗면 아래로 작용하고 있는 힘은 우리가 엠지 사인 세타로 물체의 질량에 비례하는 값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현재 이 값이 일 대 이라는 얘기는 질량의 비가 일 대 이라는 걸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의 질량을 M이라고 한다면은 B의 질량을 이엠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이에이, 즉 이에이 값은 A에 이렇게 삼 에스만큼 내려가면서 증가한 운동에너지 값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A에 작용하는 R자 힘이 한 일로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래서 현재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요 내려간 높이를 H라고 한다면은 이 늘어난 운동에너지 값은, 그렇죠, 줄어든 포텐셜 에너지 값이랑 같겠죠. 그래서 이에이 값을 우리가 엠지에이치로 한번 나타내 봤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값이 이에이와 이씨의, 즉 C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의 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이씨의 값도 우리가 엠지에이치의 이 형태로 나타내면은 우리가 비례 원하는 값을 찾아낼 수 있겠죠. 자, 현재 지금 B는 이렇게 S만큼 올라갔으니까 H가 삼 에스만큼 내려가니까 닮은 B로 한다면은 B는 삼분의 일 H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B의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은 질량 이엠 G 높이가 삼분의 일 H. 자, 이렇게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했겠고. 자, 그럼 최종적으로 우리가 운동 에너지만 증가량만 찾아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운동 에너지 증가량 값은 위와 같은 방법으로 B의 R자 힘이 한 일, 요걸로 한번 구해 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이 B의 R자 힘을 우리가 에프에이로 한번 나타내 보면은, 자, 삼 에스 에스라고 했을 때 등가속도 운동 공식에서 S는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에서, 아, 에이티의 제곱에서, 즉 가속도와 거리는 시간이 같다면은 비례하죠. 그래서 그 조건을 한번 이용한다면은 이 A의 가속도가 우리가 A라면은 B의 가속도는 삼분의 일 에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중요해요. 이번에 우리가 올해 이천이십 학년도 삼월 모의고에서, 모의고사에서도 나와서 사용한 방법인데, 자, 거리가 삼 대 일이면은 자, 가속도의 비도 마찬가지 삼 대 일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B의 가속도가 삼분의 일이고 B의 질량은 두 배예요. 그래서 R자 힘은 엠에이가 B R자이라면은 질량은 두 배고 가속도는 삼분의 일 배. 자, 그렇다면은 바로 이 에프비는 어떻게 된다? 삼분의 이 에프에이와 같죠. 자, 그래서 에프비를 에프에이로 나타낸다면은 우리가 이제 요 값을 엠지에이치 요걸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에프에이 곱하기 삼 에스가 엠지에이치니까 삼분의 이 에프에이에스는 바로 얼마죠? 그렇죠. 구분의 이 엠지에이치가 되겠고, 자, 그래서 전체 이 값과 이 값을 더하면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인 이비가 구분의 팔 엠지에이치가 나온다는 걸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값과 이 값의 비는 구분의 팔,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빗면에 작용하는 알짜 힘, 그 다음에 운동 방정식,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 그 다음에 일과 에너지 정리, 역학적 에너지 보존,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모든 내용을 다 통합해서 묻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문제 풀기 너무 까다롭고 선생님이 봤을 때 역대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복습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부탁할게요. 자, 이상 사 다시 이십이 번이었습니다. 자, 사 다시 이십삼 번입니다. 자, 사 다시 이십삼 번. 자, 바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 현재 문제의 등속이라고 첫 번째 상황에 나와 있으니까 등속이 된다는 얘기는 전체의 알짜 힘이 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A의 빗면 아래로 작용하는 힘을 F-라고 했을 때, 자, 전체의 알짜 힘이 영이 되려면은 즉 오른쪽에 F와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이 힘이 같아야 되죠. 그래야지 전체 알짜 힘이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상황을 일로 옮기게 된다면은, 자, 실이 끊어지면은 A는 빗면 아래로 작용하는 F에 의해서 운동을 할 테고, 그래서 A의 운동 방정식은 F는 A의 질량 곱하기 A의 가속도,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자, 두 번째 B도 마찬가지 F라는 힘으로 B만 움직이니까 B의 질량 곱하기 B의 가속도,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F, F 둘 다 현재 같은 힘으로 움직이고 있고, 문제에서는 현재 질량의 비를 묻고 있기 때문에, 자, A 값을 일로 옮기면은 엠에이분의 엠비는 바로 음, A, B분의 A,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결국 가속도의 비를 묻고 있는 거래요.
자, 그래서 문제의 가속도를 찾기 위해서 선생님도 실수를 하나 했는데 어떤 실수를 했냐면은, 자, 저번 문제에서 우리가 선생님 뭘 알려줬냐면은 이동 거리가 일 대 사니까 아, 가속도도 일 대 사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문제를 쉽게 한번 해, 접근을 해봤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왜 그랬는가 봤더니 현재 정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했다면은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현재 정지가 아니라 V라는 속도로 등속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이 상황이 일어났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왜냐면은 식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이니까 이 브이 제로가 V라는 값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S와 A가 비례한다는 그걸 성립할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 좀 색다르게 접근해 봤는데, 자, 시간 속도 그래프를 오랜만에 한번 이용해 봤어요. 그래서 시간 속도 그래프를 한번 이용해 보면은 현재 V라는 속도로 이렇게 가다가 V라는 속도를 가다가 A는 현재 실이 끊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렇게 현재 움직이다가 실이 끊어졌으니까 이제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속도가 아마 줄어들다가 다시 한번 내려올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 A는 정지한 순간까지니까 끊어진 다음부터 정지한, 즉 여기서 끊어져서 이렇게 여기까지 S만큼 올라가면서 속도가 줄면서 정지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 속도가 줄어들면서 올라가는 그 순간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고, 이 넓이가 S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A의 상황이 되겠고, 자, B는 현재 계속해서 현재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기 때문에 계속해서 속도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B는 사 에스만큼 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서 이게 B가 돼야 되겠고, B의 이 전체의 면적이 이게 사 에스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전체 B의 면적이 사 에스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요 값이 삼분의 V, 즉 요 값이 이 브이라는 걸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우리가 그러면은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바로 뭐죠? 그렇죠. 가속도죠. 그래서 A의 가속도와 B의 가속도의 비를 구하실 수 있죠. 그래서 A의 가속도가 일이라면은, 마이너스 일이라면은 B의 가속도는 이라는 걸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가속도의 B는 이분의 일이라는 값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리 주고서 가속도를 구하라는 이 문제가 어, 나온 건 좀 새로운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거 말고도 평균 속력이나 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각각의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거리를 주고서 가속도의 비를 질량의 비로 연결하는 문제, 좀 새로운 형태의 문제니까 여러분들 꼭 정리할 수 있도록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좀 복잡하고 힘들고 까다로운 문제들 많이 풀어봤는데, 자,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고, 자, 이런 문제를 풀었을 때 여러분들 성취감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남들이 못 푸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기 때문에 풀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러분들의 실력, 여러분들의 점수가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다는 큰 기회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어렵고 힘든 문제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도전해서 문제를 풀어내면은 그만큼의 충분한 보상이 여러분한테 갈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고 여러분들 좀 더 많은 노력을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역학적 에너지 파트 한번 문제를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해요. 자, 여러분들 안녕. 잘 가요. 안녕.